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글을 쓰고 상담을 하다보면 단어 하나하나가 주는 의미에 민감해집니다. 통증과 고통은 얼핏 보면 비슷한 단어 같지만 많이 다릅니다. 통증으로 고통받는다 라는 표현은 있지만 고통으로 통증받는다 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즉, 통증과 고통은 다르다는 거죠. 통증은 신호이고 고통은 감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증이 있다고 모두 고통스럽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통증으로 고통스러운 사람과 통증이 있지만 고통스럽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수용 능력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입니다. 욕망을 내려놓는 겁니다. 없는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것도 욕망, 있는 것을 없애고 싶어하는 것도 욕망입니다. 이 간절한 욕망이 사람을 고통으로 빠지게 합니다. 통증을 없애고 싶어하는 것도 욕망이라는 거죠. 통증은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수용해야 합니다. 뇌도 속일 수 있고 마음도 속일 수 있지만 몸은 못 속입니다. 통증은 내가 살아온 세월의 반영입니다. 몸과 마음이 균형에 깨졌다는 신호입니다. 몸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몸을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자꾸 통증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할수록 고통스럽고 그러면 그럴수록 통증은 심해집니다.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면서 어떤 오류가 있었는지 찾아보고 수정해 나가면 됩니다. 완벽한 인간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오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경험을 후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없다면 오늘의 내가 없기 때문입니다. 후회는 고통을 가속화할 뿐입니다. 미래에 대해서 미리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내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만 잘 살면 됩니다. 그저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수용해야 합니다. 그게 치유의 시작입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